안녕하십니까. 공장 상가 경매 전문 봉봉경매 이수봉입니다. 이십삼 타경 육천오백팔십 물건번호 일 번 부산시 영도구 청학동에 위치한 이종근생 제조업소 경매물건 소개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 구석진 위치에 주변 주택가가 많습니다. 공장보다는 소형 창고를 추천합니다. 감정가격 십삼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. 현재 삼 회차 매각기일 변경 중입니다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블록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경량 철판 지붕입니다. 사용 승인일 구십이 년 이월입니다. 이천육 년 칠월에 증축 및 이종 근생 제조업소로 용도 변경되었습니다. 임차인 한 명 있습니다. 대항력 없고 현재 폐문 부재 상태입니다. 유동화 회사 사전 계약 및 계약 여부, 채권 요구 금액은 대면 상담 시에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